안녕하세요 여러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유학 전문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의 에밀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질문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리웨이는 영어로 자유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유로를 저희가 생각을 하면 뻥 뚫린 그런 고속도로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학연수나 유학을 준비하시면서 굉장히 이제 낯선 곳에 대한 불안함이라던가 어, 이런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뻥 뚫린 자유로처럼 저희가 순탄하게 어, 도움을 드린다는 의미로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이라는 상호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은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이렇게 두 국가만 전문으로 취급을 하는 유학원이고요. 현재 한국 부산 오피스와 어, 일본 도쿄 오사카 오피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취급하는 유학 서비스로는 어학연수, 사립대 유학, 조기 유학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의 유학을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무료 유학 지원으로 학교 찾기나 프로그램 찾기, 그리고 입학 수속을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간혹 유학을 진행하시면서 실비가 발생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현지에서 현지 직원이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따로 유료 서비스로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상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부산 오피스에 방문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 차 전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방문 상담을 통해서 더 자세히 유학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전화 상담이 끝난 후에 저희의 공식 상담 신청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와 일정 조율을 통해서 방문 상담 예약이 확정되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어, 두 번째, 저희는 화상 상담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부산에 위치한 유학원이다 보니까 부산에 직접 오실 수 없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방문 상담과 동일하게 이제 화상 상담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어, 화상 상담 신청 절차는 방문 상담과 동일한 절차로 진행되는 점 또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전화 상담과 카톡 상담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전화와 카톡 상담은 저희 영업시간인 평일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어, 응대가 가능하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특히 카톡 상담은 이 업무 시간 외에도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시간대에 언제든지 이제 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가장 빠른 업무 시간 내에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리웨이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저는 해외 교직원 출신의 이제 한국인 원장이고요. 그리고 다양한 국가를 경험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유학도 하고 해외 취업도 한 선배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실질적인 조언이라든지 이제 학교 찾기, 프로그램 찾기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남편인 이제 싱가포리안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전문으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무료 유학 수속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떤 특정 학교를 푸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배경과 상황을 잘 어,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최적의 학교를 찾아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굉장히 투명하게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시지 않고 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확한 정보 제공 및 공식 파트너십인데요. 저희가 무료 유학 수속을 제공할 수 있는 거는 어, 이 학교들과 저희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학교들이 제공하는 이제 여러 트레이닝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정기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학교의 최신 정보를 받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때 저희가 또 저희 마음대로 막 답을 하지 않고 꼭 학교 담당자와 확인을 해서 최신 정보를 어, 제공을 해드리고 이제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막 말이 바뀐다거나 이런 이제 리스크가 훨씬 더 줄어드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부산 지역에 유일하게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만 전문으로 하는 유학원인데요. 이게 각 국가마다 입학 수속이라든지 비자라든지 뭐 생활 환경이 굉장히 다릅니다. 특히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는 다른 서구권 나라랑 좀 많이 달라요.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나라를 취급하는 유학원들은 자세한 정보를 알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한 국가라고 해도 굉장히 많은 학교들과 프로그램이 그 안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속속들이 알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싱가포르, 말레이시아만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이 두 국가에 대한 이제 어, 국가적인 상황이라던가 프로그램이라던가 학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를 해드릴 수, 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유학 전문 부산 유학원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한국에 많은 유학원이 있지만 유학원을 선택하실 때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가장 나에게 잘 맞는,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은 유학원을 선택하셔서 후회가 없는 이제 좋은 유학과 어학연수의 첫 걸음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 지금까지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의 에밀리 원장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